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의 스페인어 강사 나탈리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제이십삼 강에서는요, 작문 tarea dos, opción dos의 세부 트레이닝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래간만에 한번 읽어볼까요? Elija solo una de las dos opciones. 두 개 주어진 opción uno. 자, 안 보이지만 여기 있다라고 상상을 해보세요. Opción uno와 opción dos 중에 딱 한 개만 고르세요. En cada opción usted tiene que tratar todos los puntos. 각각의 선택된 옵션에서 당신은 주어진 모든 포인트들을 다 다뤄야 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opción dos를 연습하고 있으니까 제가 opción dos밖에 안 가져왔지만 사실은 시험지에는 opción uno, opción dos가 같이 있다라는 거. 자, opción dos, 우리의 타겟인 두 번째 옵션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타샤, 자, 스페인어에 없는 철자네요. 그러니까 외국인인가 봐요. Natasha es estudiante de español. 아, 이해가 가네요. Estudiante de español이라고 하면요, 스페인어를 공부하는 학생이란 뜻이에요. 스페인어의 학생이 아니라 스페인어를 공부하는 학생. 그러니까 spain 국적과는 관련이 없어요. 스페인어를 공부하는 학생입니다. Y 그리고 acaba de cambiar de academia. 자, 두 가지 보도록 할게요. 아니다. 우리 세 가지 보도록 할게요. Acabar de 동사 원형, 지금 막 뭐뭐 하다 라는 뜻이고요. 한 가지 봤죠? 약속드린 한 가지. 제가 이완을 했고, 두 번째, cambiar de 무관사 명사가 있어요. 우리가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 cambiar de 무관사 명사는요, 여기 무관사라는 거는 de 뒤에 mi, esta 이런 것도 절대로 못 들어가고요. 자, 동종의 똑같은 종류의 것으로의 맞교체를 가리킵니다. 원래 다니던 학원이 있었는데 다른 학원으로 다 바꾼 거예요. 그걸 말할 때는 cambiar de 무관사 명사를 쓰고요. 제가 세 가지 보겠다 그랬죠? Academia, 학원이라는 academia 발음하실 때 academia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저는 우리 지금 작문 파트이지만 여러분의 회화까지 제가 신경 써드리고 싶어요. 왜? 나탈리아니까. 그래서 academia가 아니라 academia, academia라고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academia, academia 강조하는 바람에 내용 까먹으셨죠? 나타샤가 스페인어를 공부하는 학생이래요. 그리고 지금 방금 막 학원을 공부하는 학원을 바꿨대요. 왜 바꿨을까? 궁금하죠 벌써? Estas son fotos de su curso anterior y su academia actual. 자, curso는 코스라는 뜻이 있는데 외국어 코스를 가리키겠고, 사실 여기에 su academia anterior을 써도 되는데 그럼 너무 반복이 되니까 단어를 바꾼 것 뿐이에요. 자, 이것들이 그녀의 현재 학원에 그리고 이전의 코스의 사진들입니다. 궁금하죠? 그럼 제가 빨리 사진들을 보여드릴게요. 과연 우리 나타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벌써 알겠네. Su curso anterior, 이전 코스에서는요, 이런 일이 있었네요. 자, 이게 나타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나타샤였다라고 우리가 가져가는 게 쉽지만 사진을 보아하니 자, 기쁜 얼굴에 사람의 표정이 보이지 않고 적극적인 분위기도 아닌 것 같고, 자, 요 분이 지금 잠을 자고 있으니까 뭔가 지루했나 보다라는 결론 우리가 빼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su profesora anterior. Anterior는요, anterior가 앞에 여성 명사가 오든 남성 명사가 오든 anterior예요. Anteriora 이렇게 변하지 않아요. 자, 그 이전에 선생님이 보니까 어, 저랑 굉장히 다르시다. 저는 이쪽에 가깝지 않나요, 여러분? 굉장히 해맑고, 그쵸? 여기는 보니까 좀 딱딱해 보이고 엄해 보이시고 amable 하지는 않네요. 그쵸? 그런 느낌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sus compañeros actuales. 자, 여기서의 compañero는요. Compañero는 보통 세 가지가 있죠. Compañeros de clase, 반 친구들, compañeros de trabajo, 직장 동료들, compañeros de piso, flatmate, 아파트 같이 사는 친구들. 자, 이건 당연히 그 교실에 같이 쓰는 어, 학급 친구들을 가리키겠죠. Classmate를 가리키겠죠. Compañeros de clase 줄임말인데 현재 반 친구들이에요. 여기에 나타샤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거 이게 나타샤다라고 했을 때 여기는 나타샤는 없지만 아, 반 친구들이 보니까 자, 슬퍼 보이나요? 즐거워 보이나요? 즐거워 보이죠. 자, 친절해 보이나요? 불친절해 보이나요? 친절해 보이죠. 그런 느낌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su profesora actual, 마치 저를 보듯이 현재 선생님 굉장히 친절하고 맞죠? 닮아 있죠. 그렇죠? 저를 보는 것과 같이 굉장히 친절합니다. 자, 이런 느낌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나타샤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제가 알 것 같아요. 저도 알 것 같고 여러분들도 알 것 같아요. 근데 이것만 우리가 보는 게 아니라 지시문을 봐야 돼요. Usted tiene que escribir un texto sobre Natasha. 당신은 나타샤에 관한 글을 하나 쓰셔야 합니다. En el que, el que가 받는 건 texto죠. 그 글에서 usted debe contar. 당신은 다음의 것들을 이야기하셔야 합니다. Cómo era su curso anterior? 그녀의 이전 코스가 어땠는지. 그 다음에 por qué Natasha decidió cambiar de academia. Decidir 동사 원형, 동사 원형 하는 것을 결정하다. 동사 원형 하기로 정하다. 왜 나타샤가 학원을 바꾸기로 결심했는지. 그 다음에 cómo es, 시제 중요해요. 전에는 어땠고 지금은. Cómo es su academia, academia actual. 현재 그녀의 학원은 어떻고, 그리고 si está contenta o no. 그녀가 지금 만족스러운지 아닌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인물 나타샤. 자, 제가 너무 좋아서 나탈리아라고 쓰시면 안 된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저한테는 만점이지만 채점자들한테는 감점을 당할 수 있다라는 거. 아, 얘가 분위기 파악을, 여기 상황 파악을 못했구나라고 감점 당할 수 있어요. 나타샤가 인물이고 스페인어를 공부하는 estudiante de español, 스페인어를 공부하는 학생인데 학원을 바꾼 게 바로 상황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써야 되는 내용은 뭐냐? 자, 시각자료를 보고 전 코스가 어땠는지 힌트가 충분히 있었죠. 왜 학원을 바꾸기로 결정했는지 힌트가 여기에 여기에 다 있었어요. 그 다음에 현재 학원은 어떻고 만족하는지 요 밑에 있는 시각자료물에 있었죠. 그리고 우리 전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구한 내용은 당연히 모두 들어가야 되는데 시각자료의 내용을 충분히 활용해야 된다. 활용 안 하면 우리에게 시각자료를 줄 이유가 없겠죠. 굉장히 중요하고 올바른 동사 변화, 시제, 인칭 중요하고 성수일치 굉장히 기본적으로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y pero, y pero 반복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좋은 연결 표현을 쓰기. 자, 그러면 바로 우리 실전 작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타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상상을 하면서 글을 써보는 건데 우리 어휘부터 보도록 할게요. Tener ganas de 동사 원형. 동사 원형 하고 싶다. 동사 원형 하는 게 땡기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ser aburrido. 지루하다인데 자, 중요합니다. 선생님, 저는 estar aburrido도 배웠고요. ser aburrido도 배웠는데 차이가 뭐였죠? 복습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우리 멕시코에 사는 김군과 이 양을 위해서 제가 해드릴게요. 자, 만약에 제가 저를 희생해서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절대 그런 스타일 아니지만 나탈리아를 만났는데 나탈리아가 참 지루한 사람이더라. 그러면은 Natalia es aburrida 입니다. 그리고 어떤 책을 봤는데 어떤 책이 굉장히 지루하게 만든 책이더라. 그러면 el libro es aburrido 입니다. 그런데 내가 오늘 할 게 없어가지고 지금 너무 지루한 상태이다. 그럴 때는 yo estoy aburrido. Yo estoy aburrida. 이렇게 말해요. 정리하실 때 ser aburrido는 지루하게 만드는 존재이다. 이고, 자, 저 영문과 나왔죠? 영어로 치면 be boring입니다. 제가 스페인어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영어 발음 굉장히 좋았는데 영어 발음이 이상해졌어요. boring이고요. ser aburrido가 그 다음에 estar aburrido는 지루한 상태이다. 그래서 자, 자신 있게 제가 해볼게요. be bored입니다. be bored가 estar aburrido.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decidir 동사 원형은 동사 원형 하기로 결정하다, 마음 먹다 이런 뜻이 있고 cambiar de 뭐뭐뭐. 자, 뭐, 뭐가 온다 그랬죠? 무관사, 명사가 온다라 그랬어요. 뭐를 바꾸다. 이고 동종의 것으로의 맞교체. 원래 학원이 있었는데 다른 학원으로. 원래 듣던 수업이 있었는데 다른 수업으로. 여러분들은 절대로 cambiar de clase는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요거는 그냥 예시일 뿐이고 나타샤에게만 일어난 일이라는 거.
그 다음에 llevarse 재귀동사가 왔고요. Llevarse bien con 누구누구, 누구누구와 사이가 좋다 이고, 자, 만약에 현실적인 제가 현실적인 스킬이에요. 썼는데 단어 수가 뭔가 한, 한자가 모자란다. 그러면 llevarse muy bien con 누구누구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니면 llevarse muy bien con 누구 y con 누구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굉장히 그런 약간 잔머리가 있어야 우리가 단어 수도 늘릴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compañeros de clase, 반 친구들이란 뜻이고 compañero, un compañero 남성 명사이지만 여기는 제가 정리할 때는 복수로 정리해놨어요. 반 친구들. 자, 그러면 나타샤는 어떤 인물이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어떻게 상상해 볼 수 있는지 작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Natasha vino a España a estudiar español en una academia. 자, 나타샤가 스페인에 왔습니다. Venir 동사가 불규칙이죠. 단순, 단순 과거일 때 vine, viniste, vino 불규칙이에요. 여기 선생님 나타샤는 와인, 왜 와인이라고 해요? 그거 아니죠. 여기서의 vino는 venir 동사의 단순 과거. 나타샤는 왔습니다. 스페인에. 스페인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어, 여기 저는 para로 알고 있었는데 왜 a조라고 했을 때, 자, 이게 질문이 온다 그러면 전에 우리가 배웠던 거에 대한 복습이 아주 살짝, 아주 살짝 부족한 거예요. 제가 앞에 왕래발착 동사가 메인 동사로 온다. 그러면 뭐뭐 하러 자리에 para 동사 원형보다는 a 동사 원형이 원래 선호되는 형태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Natasha vino a España para estudiar español이 틀렸다라고 보기는 뭐하지만 원어민이라면, 우리 왜 원어민이 하는 스페인어 쓰고 싶잖아요. 전 세계에서 나 혼자 하는 스페인어가 아니라. 그랬을 때는 Natasha vino a España a estudiar español이 정석이에요. 나타샤는 스페인어를 공부하러 스페인에 왔습니다. 어느 한 학원에서, 그러니까 어느 한 학원에서 스페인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스페인에 왔습니다. 자, 여기다가 la라고 쓰시면 안 돼요. 그러면 그 학원에서 듣는 사람한테 처음 얘기해주는 장소나 사물에 대해서 말할 때는요. Un, una, 부정관사, 어느 한이라고 해야지 그 학원, 그 학원이 어딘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una이고 Como tiene muchos amigos en España y en México. 아, 이 학생 굉장히 좋은 스킬을 썼네요. 만약에 이렇게만 써도 당연히 문장은 맞아요. Como가 주절 앞에 오면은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했죠. 자, 어떤 좋은 스킬을 썼냐 이 학생이. Como tiene muchos amigos en España. 스페인에 많은 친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Tenía muchas ganas de aprender español. 스페인어를 굉장히 배우기를 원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를 씀으로써 내용도 뭔가 보강이 되고 단어 수가 하나, 둘, 셋, y, en, México. 세 단어가 늘어납니다. 그쵸? 굉장히 좋은 스킬이에요. 억지스럽지 않게 좋은 스킬. 나타샤가 스페인에 그리고 멕시코에 많은 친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녀가 스페인어를 굉장히 배우고, 배우기를 원했었습니다. Tener ganas de 동사 원형의 강조형은 뭐냐? 매우 뭐뭐 하고 싶다라고 할 때 tener muchas ganas de 동사 원형이고요. 자, 그리고 어떤 정황을 설명할 때 있죠. 배경이 되는 이야기를 설명할 때는 불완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 왜 왔냐? 그 배경이 뭐냐면 친구가 많아서 스페인어를 굉장히 배우기를 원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tenía예요. 자, tuvo는 안 돼요. tuvo가 안 되는 큰 이유는 뭐냐? 단순 과거를 쓸 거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거를 원했는지 만약에 시간적으로 단절된 느낌이 있다. 시간의 부사가 제시가 되었다. 그러면 단순 과거 쓸 수가 있는데 단순 과거 여기 쓸 수 있는 부사가 없죠. 자, 그리고 원래 querer, apetecer, gustar, 그 다음에 tener ganas de 동사 원형처럼 뭐 하기를 원했다라는 동사들은요. 단순 과거보다 불완료가 훨씬 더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알아두시면 좋고, 자, 그러나 여기부터 뭔가 문제가 나오는 것 같아요. Su curso era muy aburrido. 그녀의 코스가 굉장히 지루하게 만드는 존재였다. Be boring이에요. 굉장히 지루했었고 y no le gustaba. 그녀가 no le gustaba su curso. 그녀의 코스가 그녀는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Además, 게다가 además 다음에는 원래 컴마가 있어요. 게다가 la profesora, 자, 지금 똑같이 문제를 말해주고 있죠. 코스가 지루했고 마음에 들지 않았다. 게다가가 나오면 게다가는요, 앞에 문장이랑 똑같은 톤이 유지가 돼야 돼요. 안 좋은 거. La profesora era muy antipática. 아, 기억나시죠? 저랑은 하나도 안 닮아 있는 유록하고 있던 선생님 있잖아요. 저랑은 왜 하나도 안 닮았었죠? 선생님이 굉장히 불친절했었대요. 똑같은 내용 더해주고 있죠. 예를 들어서 además le gustaba comer fuera. 그녀는 외식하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학원에 안 갔어요. 그런 거 나오면 además 용법이 틀린 거예요. 똑같이 부정적인 왜 수업이 안 좋았는지, 왜 수업이 안 좋았는지. Así que 그래서 자, así que가 문장 중간에 가면 컴마지만 앞에 문장이 마무리되었다 그러면 점 찍고 así que 대문자로 así que decidió Natasha decidió cambiar de academia. 나타샤가 학원을 바꾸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Ahora, 지금은요. 지금은 Natasha está contentísima con su nuevo curso. 자, 두 가지 보도록 할게요. Estar contento con, 뭐에 만족하고 있다. con이라는 전치사랑 같이 쓰이는 estar contento con 이고, 자, Natasha está contenta con su nuevo curso 해도 될 거를 Natasha está contentísima 그러면 어, 나 ísimo ísima 붙는 최상급 아는 사람이에요 라고 나의 채점자에게 내가 티를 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 훌륭하게 문법 실력을 표를 내는 거예요. Contenta가 틀려서 contentísima가 맞다라는 게 절대 아니라 훨씬 더 문법이 하나 요소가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나타샤가 그녀의 새로운 코스에 굉장히 만족해 있습니다. Contentísimo, 강세 이런 게 불안해서 틀릴 것 같아요. 그러면 Natasha está muy contenta con su nuevo curso. 그것도 굉장히 좋아요. Se lleva muy bien con todos los compañeros de clase. 또 좋은 전략을 썼네요. 이 학생이. Llevarse bien, llevarse muy bien con 누구누구, 누구누구와 사이가 굉장히 좋다. 그런데 se lleva muy bien con los compañeros de clase가 아니라 todos를 붙여가지고 모든 반 친구들과 나타샤는 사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la nueva profesora, 새로운 선생님이 es muy amable, 굉장히 친절합니다. 자, 그러면 자, 어휘 단어 수도 맞췄고 내용도 괜찮, 내용 자체만 봤을 땐 내용도 괜찮은데 과연 지시문에서 요구한 걸 우리가 맞게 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전에 코스가 어땠는지. 전에 코스가 aburrido 했대요. Ser aburrido가 맞죠? 그 다음에 no le gustaba. 게다가 la profesora era muy antipática. 선생님이 굉장히 불친절했대요. 왜 학원을 바꿨어요? 그래서 앞에 거한 이유로 학원을 바꾸기로 결심을 한 거죠. 이 앞에 나온 이유 때문에, 이런 이유 때문에. 그리고 현재 학원은 어떻고 만족하는지 ahora 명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죠. Natasha está contentísima con su nuevo curso, 만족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친구들과 반 친구들과 사이가 좋다. 그리고 la nueva profesora es muy amable. 새로운 선생님이 굉장히 친절하다 해가지고 현재 학원이 어떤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럼 스킬적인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법적인 거 파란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타샤가 와인이다. 이거 아니라 그랬죠? 나타샤는 왔다. Venir 동사의 단순 과거는 자, 이렇게 vine, viniste, vino. 불규칙이라 그랬어요. 잘 썼고, 그 다음에 나타샤가 뭐이기 때문에 como tiene 나와 있고, 나타샤가 주어니까 전부터 배우고 싶었었다. Tenía. 정황 설명할 때 불완료. 그리고 뭐 하기를 원하다. 부류의 동사들은 불완료를 좋아한다. 그 다음에 코스가 지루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ser aburrido 쓰셔야 돼요.
Su curso está aburrido라고 하시면요. 그럼 굉장히 이상하게 느껴져요. 코스가 어, 나, 나 지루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말이 안 되죠. Su curso era muy aburrido y no le gustaba. 그 당시에 그녀가 마음에 들지 않았었다라는 상황, 정황 설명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불친절했다. 과거에 접한 사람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의 성격, 그 다음에 외모, 그런 거, 프로필, 국적 얘기할 때 불완료, era 잘 썼고요. 자, 결심하고 결정한 거는 한 번이죠. 한 번 있었던 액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decidió 잘 썼고 단순과거로 뒤에 동사 원형까지 어떠한 전치사도 붙지 않아요. 그 다음에 나타샤가 여자니까 está contenta, está contentísima 이고 estar contento con이랑 간다 그랬어요. 전치사까지 잘 썼고 나타샤에 맞게 성 contentísima 잘 썼고 llevarse가 재귀동사로 써야 llevarse bien con 누구누구가 누구누구와 사이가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Se lleva muy bien con 나와 있고 지금은 la nueva profesora es muy amable. 자, 성격에 대해서 말할 때는 ser amable. Estar amable도요 존재하는 거긴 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원래 예를 들어 Ana es antipática. 아나는 원래 불친절해. 그런데 hoy está amable. 오늘따라 친절하네? 그럴 때 쓸 수는 있어요. 그런데 웬만하면 그런 상황에 대해서 말하는 것보다는 보통 우리가 이럴 때는 원래 가지고 있는 성격에 대해서 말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용법인 성격에 대해서 말할 때는 ser amable. 잘 쓰고 있고요. 문법적인 거. 그 다음에 적절한 연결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나 이런 건 제가 체크하지 않았고 como, 뭐이기 때문에 como. 자, como가 뭐이기 때문이라는 이유의 뜻일 때는 주절 앞에 온다라는 거. 그다음에 pero 왔고 además 게다가 además 컴마 있고요. Así que 그래서 나와 있고 자, ahora 지금은 얘도 연결 표현이에요. 과거 얘기하다가 지금으로 넘어올 때 이게 없잖아요. 그럼 굉장히 어색해요. 갑자기 나타샤가 만족한다. 어색하죠? 지금은 나타샤가 만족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양질의 이렇게 연결 표현까지. 자, 그러면 우리 나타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Natasha vino a España a estudiar español en una academia. 자, 읽으시면서 리듬을 타셔야 돼요, 스페인어는. Como tiene muchos amigos en España y en México, tenía muchas ganas de aprender español. Pero su curso era muy aburrido y no le gustaba. Además, la profesora era muy antipática. Así que decidió cambiar de academia. Ahora, Natasha está contentísima con su nuevo curso.
Se lleva muy bien con todos los compañeros de clase y la nueva profesora es muy amable. 이렇게 해서 칠십이 단어의 굉장히 좋은 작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저희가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모든 작문을 세부 트레이닝 두 번까지 다 했다라고 해서 끝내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배웠던 작문의 내용에서 좋은 표현들, 양질의 표현을 다음 시간에 한번 복습해 볼 거예요. 자, 다음 시간이 복습 시간이라고 여러분들 복습 오늘 거 안 하면 안 되겠죠. 오늘 배우신 새로운 표현들, 어휘, 문법 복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Hasta luego.